듣기만 해도 풍요로워지고 돈이 들어오는 포라클 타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하게 앉아서 숨이 들어오고 나갈 때마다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죠? 여러 가지 감정들도 있습니다. 네, 괜찮아요. 편하게 숨을 쉬면서 그 마음들, 그 생각들 다 이 잠시 동안만이라도 다 내려놓고 편안하게 앉아서 몸과 마음을 최대한 이완해 보겠습니다. 편하게 앉아서 들어오고 나가는 호흡을 바라보세요. 숨이 들어왔다가 편안하게 나갑니다. 편안한 에너지가 내 온 몸과 마음으로 스며듭니다. 내 몸도 내 마음도 말랑말랑 부드럽게 이완이 됩니다. 잠시 편안하게 앉아서 들어오고 나가는 호흡만 바라보세요. 근데 그 호흡에 편안함이 깃들어서 내 몸으로 들어오고 내 몸 밖으로 나갑니다. 이 온 우주에 있는 편안함과 따스함이 내게 들어오는 호흡에 담겨서 들어오고 나갑니다.
따뜻한 기운이, 따뜻한 마음이 내가 숨을 쉴 때마다 내 마음 속에, 내 영혼 속에 차곡차곡 쌓입니다. 따뜻한 마음이 쌓일수록 내 마음은 활짝 열립니다. 내 마음이 편안하게 열리고 또 열립니다. 자, 지금 상태보다 2배 더 편안하게 이완해 보세요. 몸과 마음을 더 깊이, 더 깊이 이완해 보세요. 더 깊이 나에게 들어오는 깊은 따스함을 받아들입니다. 더 깊이, 더 깊이. 자, 그렇게 충분히 이완한 상태에서 여러분 주변을 가득 채우고 있는 풍요의 에너지를 방금 전에 내 호흡을 편안하게 받아들인 것처럼 편안하게 받아들여 봅니다. 풍요의 에너지를 숨 쉬듯이 들이마실 때 황금빛 풍요의 에너지를 편안하게 받아들이고, 내쉴 때는 내 안에 있었던 부정적이고 결핍한 마음들을 내쉬고, 풍요를 들이마시고 결핍을 내쉽니다. 풍요를 들이마시고 결핍을 내쉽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마다 내 몸에, 내 마음에, 내 영혼에 풍요로운 에너지가 가득 깃들고, 숨을 내쉴 때마다 내 안에 있었던 부정적인 관념이, 내 안에 결핍한 의식이 하나씩 나갑니다. 숨을 쉴 때마다 내 내면이, 내 영혼이 황금빛 풍요의 에너지로 가득 채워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숨 쉬듯이 돈이 들어오고 숨 쉬듯이 편안함 속에 머뭅니다. 이 모든 것이 너무 편안하고 너무 자연스럽습니다. 내 주변에 이렇게 가득한 풍요를 내가 그저 받아들이지 않고 있을 뿐이구나. 밀어내고 있었을 뿐이구나. 나는 그런 자격이 없다고 믿고 왔었구나. 지금 이 순간에도 내 주변은 풍요의 에너지로 가득하구나. 내가 얼마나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나는 지금 이 순간에도 더 큰 풍요를 받아들이고 허용할 수 있구나. 자, 다시 호흡에 집중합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마다 풍요를 들이마십니다. 내쉴 때마다 결핍이 흩어집니다. 풍요를 마시고 결핍을 뱉습니다. 풍요를 마시고 결핍을 뱉습니다. 풍요를 마시고 결핍을 뱉습니다. 자, 지금 느끼는, 여러분들이 느끼는 풍요로움보다 2배 더 깊고 크게 풍요로운 감정을 느껴보세요. 지금보다 2배 더 풍요로워진다면 어떤 느낌일까? 지금 내가 느끼는 이 풍요로움보다 2배 더 풍요로워진다면 어떤 느낌일까? 그걸 지금 이 순간에 느껴보세요. 모든 걸 잊고 완전한 풍요 속에, 풍요의 바닷속에, 황금빛 풍요의 바닷속에 내 몸과 마음을 퐁당 던집니다. 내 주변이 온통 온통 황금빛 풍요로 가득합니다. 내 주변이 온통 황금빛 풍요로 가득합니다.
자, 편안하게 숨 쉬듯이 풍요를 즐겨보세요. 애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집중이 잘 안 돼도 괜찮습니다. 숨 쉴 때마다 나는 점점 더 깊이 풍요로워집니다. 숨을 쉴 때마다, 지금 이 순간 숨을 쉴 때마다 어쩔 수 없이 나는 더 깊이, 더 많이 풍요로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더 깊이, 더 많이 풍요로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내 내면에는 풍요의, 운명의 씨앗이 심어졌습니다. 앞으로 풍요롭게 살 수밖에 없는 운명의 씨앗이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심어졌기에 앞으로 나는 풍요롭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실을 그냥 편안하게 숨 쉬듯이 편안하게 허용해 주세요. 자, 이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요. 내쉬면서 감사합니다라고 세 번 마음을 담아서 말하고 포라클 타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